안녕하십니까 여러분, Hoalla입니다. 자, 미쳤죠? 미쳤죠? Migration 속도 미쳤죠? 자, 파이파파 카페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이런 식으로 가면은 하, 십이월 말 올해에 천만 명 백 퍼센트 도달한다. 늦어도 일월 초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 근데 지금 지켜봐야 될 거는 과연 크리스마스 시즌, 그 크리스마스 이브랑 그 크리스마스 때 과연 이제 파이코어 팀에서 그때도 진행할 것인가, 마그가 계속될 것인가가 제일 이제 중요한, 중요한 요인인 것 같고, 저는 뭐 일단 서양 문화상, 어, 뭐 크리스마스 때 진행을 한다면 저희 뭐 설날에 추석에 뭐 설에 추석에 하는 건데 그거는 좀 뺀다고 보고, 오히려 이십만 개의 하루 이십만 개 평균이라고 치면은 오히려 정말 이 소름 끼치도록 딱 맞아 떨어지게 그 날짜를 빼도 삼십일일 날 천만이 달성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다들 뭐 이렇게 예상하시잖아요. 과연 천만 명이 도달했을 때 코어팀에서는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것인가. 정말 그 약속을, 정말 큰 약속이잖아요. 그거는 엄청나게 큰 약속이기 때문에 거기서도 딴소리 할 것인가. 요거는 지켜봐야 됩니다. 이게 제일 지금 집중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월 초 혹은 뭐 십이월 말에 open mainnet을 할 것이라고 굳게 믿었던 저와, 어, 또 저희 뭐 pioneer 분들도 약간의 그 미련을 버리지 못한 저처럼 좀 질척거리고 있는 분들한테는 아직까지도 희망이 있잖아요. 그죠? 일월 완전 일월 일일 초나 뭐 늦어도 이제 도란프 취임식 전이라고 예상을 하시고, 진짜 아직까지도 저보다 도독한 분도 계세요. <laughs> 십이월 말에 아직까지도 할 것이다. 더 지독한 분도 계세요. <laughs> 조금, 조금 내려놓고 좀 보내줘야 될 때가 된 것 같기도 한데, 아직까지도 십이월 말이다 하는 분도 아직도 계십니다. 뭐 그분들을 까는 게 아니라, 아우, 저도 뭐 그때 되면 최고죠. 제일 좋죠. 일월 일일 날 되면 best, best of best고요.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볼 거냐. 아, 제가 원래 이런 타입이 아닌데, 뭐 정보를 보여준다거나 정확한 팩트 자료를 가지고 논한다거나 이런 걸 잘 안 해요. 그죠? 왜냐면 다오월드님이 잘하시 최고잖아요. 제일 잘하는데. 그분하고 제가 견줘가지고 괜히 어설프게 했다가, 예? 예, 팩트로 근거로 자꾸 이렇게 좀 따지고 자료 따지면은 이 글자 하나, 숫자 하나만 틀려도 이거 다구리 맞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건 좀 피해서 좀 이렇게 이, 즉흥적으로 이게 말하는 거, 예, 요렇게 유추, 뭐 요런 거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하는데, 오늘은 시기가 시기니까, 예, 시기가 그래요, 딱. 지금 요런 것도 한번 찝어줘야, 예, 그리고 마지막까지 남은 우리, 어, 우리 파카들. 제가 파카들을 물리치는 게 아니라 제가 하, 요 말씀 드리고 갈게요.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주면서 우리 파이의 대단함, 파이가 왜, 왜 육 개월에 open mainnet 되고 왜 육 개월에 천만 원이 가능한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드리고 우리 파이의 위대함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 건데, 파카들을 물리치는 게 아니라 그분들도 pioneer예요. 그리고 그분들도 파이를 잘 되기를 원해요. 그런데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궁극적인 목적이 있어요. 자, 파카들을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제가 파카들이 틀렸고 제가 맞다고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런 뉘앙스를 풍겼던 제 발언들도 있긴 한데, 자, 궁극적인 목적은 이겁니다. 여러분 크게 보자고요. 파이 생태계에 파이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과연 파이에 도움이 됩니까? 아니면 부정적으로 하는 게 도움이 됩니까? 일단 그것만 봐도 그죠? 긍정적으로 파이를 좀 크게 보고 긍정적으로 미래를 보면서 이제 생각을 하고 발언을 하는 게 좋습니다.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실이기도 하고요. 파이가 긍정적이지 부정적인 그 프로그램이나 프로젝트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쵸? 그런 의미에서. 그리고 어, 우리가 긍정적으로 뭐 저희를 파천지 뭐, 뭐, 뭐 광신도라고 하는데 좋습니다. 어떤 뭐 명칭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과연 우리가 우리 개척자분들께서 주는 영향력이 좋은 것인가? 파카들이 주는 영향력이 좋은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그분들이 스스로 부정적인 거는 괜찮아요. 본인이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나 그분들의 어떤 발언에 의해서 조금 이제 공부를 더 했거나 조금 뭐 순진하시거나 순수하시거나 뭐 생업에 열중하다 보니 공부를 할 수 시간이 없으셨던 분들한테 어떤 영향이 미칠지 생각해 보면은 좀 염려가 된단 말입니다. 음, 갑자기 뭐 정리를 해본다든지 파이를 뭐 팔아버린다든지 여러 가지 그런 부분도 뭐 어쩔 수 없는 이 생태계의 시장에 뭐 손바꿈이라고 말하면 할 말은 없는데, 근데 그분들의 어떤 개개인의 인생의 어떤 성공의 여부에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발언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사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우리 그 파이코인이 어떤 알트코인이나 다른 밈코인하고 비교할 정도의 그런 사이즈가 아니잖아요. 그런 규모도 아니고 그런 프로젝트가 당연히 아니잖아요. 파카분들도 그건 아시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비교했을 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우상향이 당연한 프로젝트인데 파이코인인데 어, 되게 조금 비난하거나 좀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발언을 했을 때 좋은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우리 파이코인의 어떤 그런 미래, 미래 장래를 좀 밝게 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취지에서 제가 이제 그 파이, 파카분들에게 좀 깨우침을 좀 주려고, 예, 제가 뭐 주제넘게 뭐 깨우침을 준다기보다는 조금 더 한 번 더 다른 시각으로 한번 바라보라. 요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 어, 요런 개념으로 하는 겁니다. 지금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자, 꺼내볼게요. 자, 제가 오늘 뭘 보여드릴 거냐? 짜짜짜짜짠. 자, 여러분, 요겁니다. 요거예요. 요거 나름대로 정리해봤습니다. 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저는 정보를 전달해주는, 팩트를 근거로 정보를만 전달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요거를 한번 이 시점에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자, 보내드립니다. 보여드립니다. 타이틀이 파이코인 세계 최초의 타이틀이 무엇인가? 요걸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말고도 세계 최대, 뭐 최고, 뭐 최다, 뭐 이런 걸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거보다도 중요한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사고방식이 최초인 게 무엇인가, 요 근본적인 거, 예, 최초인 게 무엇인가가 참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아이씨오를 거부한 최초의 코인입니다. 요게 큰 의미가 있죠. 이제 쭉 읽어드릴게요. 모바일 채굴을 성공시킨 최초의 코인입니다. 그죠? 그리고 거래소에서 오히려 역으로 코인들이 보통 거래소에 상장되기를 원하는데, 이건 뭐, 아유, 거래소에서, 거래소에서 애가 달아가지고 도둑 상장을 시킨 최초의 코인입니다. 요것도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심지어 open mainnet이 돼도 거래소에 상장하는 거를 관여하지 않겠다라고 발표한 최초의 코인입니다. 이것도 어마무시한 자신감입니다. 그죠? 그리고 탈중앙과 탈중앙화된 케이와이씨, 자체 케이와이씨, 케이와이비를 진행한 최초의 코인입니다. 이것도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최대 실생태계를 보유하고 있고 피투피 거래를 할 수 있는 최초의 암호화폐, 최초의 코인입니다. 대박이죠, 이것도. 그리고 폐쇄형 mainnet, 그리고 testnet, 요거를 실행한 최초의 암호화폐, 최초의 코인입니다. 그쵸? 그리고 브라우저를 활용을 하고 다수의 디앱을 개발, 무려 백 개를 개발한다잖아요. 스타트가 백 개라는 거잖아요. 요거를 최초로 실행하는 코인입니다. 여러분 보셨죠? 자, 이것만 해도 어마무시한 겁니다. 어마무시. 자, 일부 분들, 일부 파카분들은 한 게 뭐가 있느냐, <laughs> 파이코인에 한 게 뭐가 있느냐 이러는데, 여러분 이것만 보세요. 세계 최초 타이틀이 몇 개입니까? 제가 지금 급하게 지금 정리한 것만 해도 여덟 개입니다.
이런 게 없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최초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러면은 이 여덟 개 가지고 이 여덟 개 요인만 근거로 추측을 해봐도 비트코인하고 비교할 수 없죠. 거부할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비교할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그러면 예상을 하기로 이 내용들을 근거로 파이코인의 횡보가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추측을 해봐야 돼요. 이걸 다 배제시켜버리고 이 내용을 그냥 뭐 그랬었었어 라고 치부해버리고 추측을 하면은 잘못된 추측을 한단 말이죠. 그 외에 백서에 나와 있는 First Digital Currency, First Digital Cryptocurrency라는 아주 웅장하게 자신, 자신만만하게 발표를 하고 시작하는 이런 코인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 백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실행에 옮긴다라고 굳게 믿는 게 상식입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이 이렇게 많은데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요거 무시할 수 있나요, 요거? 나중에 나올 코인들 혹은 비슷한 코인들이 있다. 이렇게 하실 분 한 명이라도 계세요? 최초잖아요. 최초, 최초 타이틀만 여덟 개면 최초 디지털 화폐가 될 거라고 믿는 게 상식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하루에 이십만 개씩 migration이 되고 있는 이 코인, 파이코인을 떠나서 객관적으로 한번 봅시다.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러분. 슈퍼 리치 되기만을 여러분 준비하시면 돼요. 심지어 뭐 제 예상이 빗나가긴 했지만 빗나간 건 아직 아니에요. 니콜리스도 마찬가지로 빗나간 건 아닙니다. 아직 일월 일일이 안 됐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뭐 어떤 분이 퍼다온 글 보니까 베트남 쪽에서도 그렇고 지금 이게 계획이 변경된 것이다. 뭐 그분은 뭐 엄청나게 큰 뭐 어떤 대기업이나 이런 협업에 의해서 아, 밀어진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는 분도 계시던데 그걸 뭐 내피셜일지 오피셜일지 알 수 없으니까 어쨌든 전체적인 이 pioneer들의 세계적인 pioneer들의 추측이 음, 이렇게 이십오 년 일 분기로 미루어졌다. 변경이 됐다. 요렇게 생각하는 추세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어떤, 어떤 큰, 어떤 큰 요건이 있었길래, 야, 이 철떡같이 믿고 있던, 실제 뭐 몇 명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억 명 이상으로 보는데, 이 유저들의 어떤 그 마음을 캬, 밀당이라도 하듯이 이십오 년 일월로 어, 변경할 정도로 큰 건인가 오히려 긍정적으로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자, 어찌됐든 이십오 년 일 분기라고 했으니까 맥시멈 삼월 말입니다. 맥시멈이에요, max예요. 요거는 분명히 지켜질 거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다 왔습니다. 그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오늘 평소와는 좀 다르게 나름대로 자료 정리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파이코인의 위대함, 그리고 타코인과 비교 불, 불가한 내용들, 그렇기 때문에 타코인과 비교해서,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이나 다른 코인들의 어떤 횡보를 근거로 파이코인을 판단하면은 자꾸 판단 미스가 됩니다. 그렇죠. 오류에 빠지게 돼요. 그 오류에 빠진 거를 모르고 그거를 주장을 하게 되면은 본인이 맞다 틀리다 요 개념이 아니라 정보가 없고 공부를 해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잘못된 인식을 심어주고 그 여파로 인해서 어떠한 한 개개인의 인생도 어떻게 보면은 잘 될 수 있었던 인생을 망칠 수도 있는 발언이 될 수 있다라는 발언, 그 발언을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자는 의미에서 우리 파이코인은 이렇게 대단하다. 그리고 코앞에 왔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발언들이 훨씬 더 좀 진중하고 좀 더 한 번 더 고민해보고 글을 남기든지 발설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궁극적인 어떤 파이코인의 그런 중요성을 한 번 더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 다 왔죠? 다 왔다는 소리 제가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진짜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예? 하지만 내리기 전에 안전벨트 미리 풀지 말고요. 다 왔을 때 안전하게 딱 차가 정차를 했을 때 깔끔하게 위험하지 않게 뒤에 차가 오는지 살펴보고 내리듯이, 여러분 지금은 그런 시기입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은 이렇게 웅장하고 위대한 길을 걸어왔다라는 거 한 번 더 상기시켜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다 뿌다 뿌다.